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랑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라다의 통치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동물들의 이름을 짓는 권한을 주셨어요. 아담은 생물들의 특성을 잘 관찰하며 이름을 붙였죠. 목이 길면 기린이 꿀꿀 소리를 내고 많이 먹으면 꿀돼지처럼 말이에요. 이것은 각 생물의 특성을 존중하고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우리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기 위해선 상대방의 특성을 알고 인정해야 한답니다. 사람, 동물 모두 마찬가지예요. 그 특성을 잘 보고 서로 섬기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죠. 각 사람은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대범한 사람도 있고 소심한 사람도 있어요. 비난하는 대신 상대방의 특성을 살려내어 섬기는 것이 중요해요. 욱하는 말로 상처를 주기보다는 섬세한 언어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격려하는 것이 좋아요. 또한 말의 힘은 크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다뤄져야 해요. 욱하고 던진 한마디가 상대방을 우울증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감정과 특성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소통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라다의 다스림은 사랑과 존중의 통치입니다. 이 원리를 가정, 사업, 일상의 모든 부분에 적용해 나가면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천구백이십사 년에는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창조 세계를 아름답게 다스리는 일에 힘써서 행복한 세상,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